울산 제일중학교라고 모교는 아니고 여기 적어놨잖아. 재능기부. 말 그대로 재능기부. 학교 홍보도 좀 하고 중학생 친구들이 이제 야구 잘하고 이래야지 고등학교로 진학을 딱 해서 멋진 모습 보여주면서 또 프로에 입단하고 이런 거 알겠나? 오늘 배팅볼 좀 던져줘야 되나? 배팅볼 좀 던져줘야 되겠지? 맞지? 고등학교만 가서 던져주는 게 아니고 애들도 좀 던져주고. 봐봐. 중학교 때도 이렇게 콜플레이를 연습한다고. 프로에서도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콜플레이, 콜플레이 하면서. 여기 달라고 하고 돌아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바로 던져야지. 잡고 나서 스텝에서 던지면 늦다고. 여기 해놓고 뒤로 움직이면서 잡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이 정도 되지? 그래. 이런 기본 되는 거부터 애들한테 얘기해주고 설명해주고 할게요. 몸 봐라. 이 중학생이냐고. 어? 3학년이야? 너는? 몸 왜 이리 좋아? 몸 왜 이리 좋아? 와, 야, 나한테 던진 거 아니지? 망빵꾸 났는데. 이 뚝배기 깨지는 거 아니야? 좋아, 오케이. 어, 잘 가. 볼이야? 볼이야? 아, 진짜.
아,
한 번에 써야 되는데. 야, 봐봐. 이렇게 치면 힘이 있나 없나? 자꾸 이렇게 이렇게 치잖아. 당겨놓고 한 번에 빵! 어? 당겨놓고. 그렇게 해야지. 힘 반대로. 힘 반대로 힘 들고 있다가 한 번에 빵 나가야 돼. 편하게 오늘 이 친구는. 그렇지. 우리는 나가는 게 조금 약해. 던지고 나서 투수 쪽으로, 포수 쪽으로 걸어가는 거야. 던지고 나서 던지다가 가는 게 아니고 던지고 나서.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던졌는데 던지다가 나가버렸단 말이야. 다 던지고, 알겠지? 던져, 다 던지고. 나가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다 던지고 앞으로 걸어나가는 거야. 다 던지고. 들어오잖아.
이 팔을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이거 조금 차이인데 지금 어떻게 던지노? 고정시켜놓고 고정된 대로 던지니까 포인트가 비슷해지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렇지. 이거 밀 거야. 그렇지. 지금 봐봐. 지금 밀 것 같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나가잖아. 요 힘을 네가 네 스스로 써야 돼. 형이 지금 밀어줘가지고 이 힘이 나오는 게 아니고 네 스스로 이 힘을 만들어내야 된다. 야, 이거 찍어도 이거 그래. 이거. 먼저 아. 위에 보고 깨지 마스크 보고. 그렇지.
다른
이렇게.
좀 이쪽 손가락이 힘을 많이 준다는.
그렇지. 요쪽에 힘이 더 들어간다는 느낌. 알겠지?
예, 예,
어? 요렇게 잡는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직구. 알겠지? 3년 뒤에 보자. 얼마나 성장돼 있는지 한번 보자.
맞습니다.
니는 포수 좀 보고 던지라고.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 아, 근데 내가 오늘 여기 제일중학교 와서 느낀 건데, 감독 코치님이 애들한테 이제 기본기 같은 거를 좀 많이 가르쳐 주네. 기본기를 많이 가르치다 보면은 이 애들이 성장했을 때, 나중에 컸을 때 저 기복도 좀 덜 할 거고, 약간 난 그렇게 보이거든. 아, 지도자들이 요즘은 좀 많이 바뀌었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여기는 울산 제일중학교 감독님이신데 고등학교 때 1년 후배예요. 또 1년 후배인데 조수찬 감독님이라고, 오늘 내가 와가지고 도움이 됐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많은 도움 됐고 아이들한테 좋은 시간과 또 추억을 또 선배님이 또 이렇게 남겨주시고 해서 너무 소중한 시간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또 평소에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고 코치님들이 얘기했는 것보다 더 아이들이 또 귀에 쏙쏙 들어가는 것 같고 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알겠다. 좀 다행히도 나는 도움 됐다니까 다행인 거고, 아, 왔는데 뭐 괜히 방해만 하고 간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러면 다행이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감독님하고 약속했는데 장비도 나중에 뭐 좀 남는 거 있거나 그러면 보내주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예. 아, 절대 아닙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애들하고 단체 사진 찍어야지.
예, 사진 한번 찍어야죠.
감사하고. 사진 찍는다고?
예.
같이 하나 둘 셋.
안지만TV 어때?
뭐.
꿀잼보다 안지만 어때? 야구 레전드 이기는 남자 국가대표 얼루면 돼.
오케이. 오케이.
동네 바보야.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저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산 제일중학교에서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 이 형 왜 이리 늙었냐고. 땡빛에서 요래 있어봐라. 막 뒤지겠다. 선크림도 안 바르고 요래 있으니까 뒤지겠네. 내일 보자. 안녕.